오늘 당구일기에서 수구가 하얀 공이고 이런 공에 배치해서 뭘 칠까 방법이 좀 많이는 보이지 않는데 일단은 시도를 한다면 옆돌리기 이렇게 1, 2, 3 쿠션 하나가 있을 것 같고, 아니면 이 공을 지금 이 공은 사실상 비껴치려면 상당한 예민한 두께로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쉬운 공이 아니고, 그 다음에 또 이걸 끌어서 치기에도 상당히 부담 가는 공인데, 이런 공을 제가 TV에서 시합하는 걸 봤는데 횡단을 치더라고요. 횡단을 1, 2, 3 쿠션 이렇게 치는데 그래서 한번 시도를 해봤어요. 시도를 해보면 어떤 오류가 조금 잘못하면 생기는가 하면, 거리가 가깝다 보니까 1적구하고 내 수구하고 거리가 가깝다 보니까 스트로크가 충분히 들어가지를 못하고 앞에서 잘리는 경향이 생겨요. 예를 들어서 이런 경우죠. 이렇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. 근데 이게 의외로 잘 맞아요, 또. 그죠? 지금 우연찮게 실수로 한 공인데 이렇게 간혹 맞았던 것 같아요. 1, 2, 3 해서 이렇게 올라와서 맞았던 것 같은데, 이런 경우는 조금 운이 따랐다고 보는 경우고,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어떤 경우인가 하면 충분히 여기서 회전을 많이 못 주고 치다 보면 그냥 공이 왔다 갔다 이런 실수를 많이 해요. 그래서 이런 횡단에서는 두 가지를 좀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, 팔로우가 깊이 충분히 들어가라는 거, 스피드 있게 들어가는데, 여기서 1 쿠션, 2 쿠션 맞을 지점을 설정을 해 놓으시고 팔로우를 쭉 뻗어 주시라는 거예요. 아래로 끊지 마시고 쭉 뻗어 줘야지만이 1, 2, 3 올라가려는 좀 힘이 있어요. 안 그러면 거리가 가깝고 스피드 있게 치다 보면 1, 2 반발력 때문에 왔다 갔다 한단 말이에요. 그래서 샷을 뻗어주라. 그러면 이 공이 의외로 확률이 좀 높은 공이라는 거죠. 한번 해볼게요. 자, 상단에서 one tip 정도, one tip 반 정도 주고 스피드 있게 하는데 샷을 쭉 뻗어서 넣어라.
그럼 이렇게 올라가서 올라가려는 힘이 있기 때문에 확실히 득점 방수가 좋아요. 확률이 좋아요. 이런 공에서 이렇게 돼 있는 공에서 칠 경우에 많이 연습을 조금 보기에는 쉬워 보이는데 아까 두 번째 탁 끊어쳐서 1, 2, 3 이렇게 와서 맞는 경우도 좀 럭키 샷인데 이런 경우도 있지만은 실수를 제일 많이 하는 경우가 1쿠션에서 2쿠션에서 그냥 왔다 갔다 하는 경우, 올라가지를 못하는 경우, 그런 경우는 왜 그런가 하면 충분히 샷을 임팩트를 밀어주는, 쭉 뻗어주는 임팩트를 적게 줘서 그래요. 쭉 확실하게 거리는 짧아도 충분하게 임팩트를 줘서 뻗어줘서 공이 여기 맞고 반발력하고 밀림하고 같이 형성이 되게, 그게 중요하고, 그 다음에 원쿠션에서 이렇게 투쿠션 떨어지는 라인의 회전력을 꼭 설정을 해 주시라는 거예요. 그냥 아무 의미 없이 그냥 대충 그냥 이 근처에 맞으면 되겠다가 아니라 한 이 정도로 맞아야지 1, 2가 올라와야 되니까 그 회전력을 결정해서 샷을 스피드 있게 뻗어서 충분히 해주시면 이게 은근히 득점력이 괜찮은 것 같아요. 지금 역시 많이 연습하면 좋은 것 같아요. 선수들이 왜 우리가 보기에는 어려운데 이 공을 선택을 할까? 가만히 생각하면 확률이 좋아요. 1, 2, 3 이렇게 쪼개 나가다 보면은 그렇게 빠질 공간이 적다는 거, 그거 명심하고 이런 걸 좀 많이 연습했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